자, 학습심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책 사백구십팔 페이지 바로 그 앞입니다. 그렇죠? 자, 학습. 사람이 변화하는 데는 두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하나는 유전에 근거해서 시간에 따라 변하는 변화가 있는데 이거를 성숙이라고 합니다. 또 하나는 환경에 근거해서 경험에 따라 변하는 걸 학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여러분 혹시 사람의 변화에 관심 있으십니까? 그럼 여러분 이 학습심리학을 잘 한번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학습에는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크게 보자면 사실은 좀 더 관점이 많은데 여기서는 좀 크게. 첫 번째로는 행동주의입니다. 행동주의는 우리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심리학이 과학이 되려면 눈에 보이는 행동만을 다뤄야 된다. 이게 행동주의죠. 이 행동주의가 학습심리에 미친 영향이 지대합니다. 그래서 학습심리의 내용의 팔십 퍼센트는 행동주의 이야기예요. 자, 그런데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행동주의가 판을 치다가 육십 년대 행동주의의 독단이 무너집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흐름이 생겨나는데 그게 바로 인지심리학이에요. 그래서 인지심리학 관점에서의 학습이 있고 행동주의 관점에서의 학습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주로 행동주의의 관점에서 학습을 보겠습니다.